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서부지방법원 이천이십이 타경 오만 오천오백육 호 서울특별시 은평구 응암동 백 번지 이십육 호 거성리젠시 오 층 제오백삼 호로 전용면적 십삼 점 오사 평, 대지권 칠 점 육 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이억 오천삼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일억 육천백구십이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은평구 응암동 영락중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, 중소형 아파트 단지 및 다세대주택, 근린생활시설, 노변상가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 북서측으로 노폭 약 육 미터, 북동측으로 노폭 약 삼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각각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, 버스 정류장 및 근거리에 지하철 육 호선 응암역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여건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십일 년 오월 십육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철근 콘크리트 지붕, 지상 오 층의 거성리젠시 오 층 제오백삼 호로서 외벽은 인조석 붙임 마감이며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고 방 세 개, 욕실 겸 화장실, 거실, 주방, 발코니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 보일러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필지 대비 평탄한 사다리형 토지 위에 다세대 주택인 지상 오 층 거성리젠시 오 층 제오백삼 호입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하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